안녕하세요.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 자, 새도약기금 빚 탕감해 주는 거, 7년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금액 제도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제 콜센터에 상담을 하고 나서 저희에게 아, 나는 이런 경우도 해당이 되더라 라는 사연 공유가 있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억 2천 정도의 빚이 있는데도 5천만 원까지는 탕감해 준다고 하더라. 이게 무슨 내용이냐? 자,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새도약기금 전화해서 자세하게 물어봤는데 어느 유튜브에서도 이런 내용을 방송을 안 합니다. 자, 이분은 10년 넘은 채무가 1억 2천 정도 됩니다. 채무가 5천까지, 5천 이하라고 해서 아, 난 당연히 해당이 안 되는구나 라고 포기했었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콜센터에 물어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5천만 원까지는 감면을 받을 수 있다고 했다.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방송해 주시면 좋겠다. 5천이 넘는 채무자는 그냥 난 해당이 안 되겠구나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실 거로 생각이 되는데, 전화 상담을 받아보니까 이렇게 내 같은 경우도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판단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기존에 올렸던 영상 제목이 새도약기금 5천만 원은 어떻게 판단하나요? A은행 4천원, A은행 4천만 원, B은행 4천만 원 이렇게 두 곳에 있을 때 이걸 5천만 원이라는 기준을 어떻게 판단하는지 이 영상에 이미 9일 전에 올려서 전달해 드렸던 내용입니다. 새로운 내용은 아닌데 제목 자체가 그냥 1억 2천 더 많은 빚이 있는 분들도 탕감 대상이 될 수 있다. 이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같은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다뤄드릴게요. 이미 언급한 적이 있는 내용입니다. 자, 금융위원회 네이버 공식 블로그죠. 새도약기금 주요 Q&A에서 보면 1인당 5천만 원이 넘는 채무가 만약에 캠코에서 매입이 될 경우, 금융위원회에서 처리하게 될 경우 어떻게 할 거냐? 1인당 5천만 원 한도로만 소각할 계획이다. 다중채무자라는 거는 A 금융회사, B 금융회사, C 금융회사 여러 곳에 채무가 있는 사람을 다중채무자라고 해요. 이 경우 매입 채권 총액이 5천만 원 이상이 될 수도 있으나, 근데 그렇다고 그걸 전액 탕감하진 않고 그냥 1인당 5천만 원 초과 매입분은 캠코로 매각하고 캠코의 일반적인 채권 관리로 진행된다. 그러니까 5천만 원이 넘어가는 거는 캠코에서 처리하고 5천만 원 이하인 한도로는 똑같이 소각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관련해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죠. 똑같은 8천만 원이라는 빚이 있어요. 이분의 경우는 1억 2천만 원이었죠. 근데 홍길동 씨는 금융회사가 한 곳이에요. 내가 하나의 금융회사만 거래를 했어요. 그래서 8천만 원이라는 빚이 남아있는 잔액 기준을 보니까 원금 기준으로 8천만 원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5천만 원이라는 기준을 초과했죠. 그래서 기준 초과로 이분은 매입 대상도 되지 않고 탕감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안타깝게 똑같은 금액인데 8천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이 홍길동 씨가 아니라 이 고길동 씨, 또 다른 사례는 첫 번째 금융회사에 4천만 원, 두 번째 금융회사에 4천만 원, 합계 8천만 원으로 위나 아래나 금액은 같아요. 근데 하필이면 한 금융회사당 5천만 원이라는 기준을 이분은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까지는 탕감을 받게 되므로 결국 빚이 약 3천만 남게 됩니다. 이분은 아예 탈락됐지만 이분은 5천만 원의 혜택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약간 불합리하게 제도가 설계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똑같은 금액인데 누군가는 기준 초과로 탈락하고 누군가는 최소한 5천만 원까지는 또 빚을 탕감을 받게 되니까요. 이런 제도의 불합리함이 뭐 언론이라든지 이런 곳에 좀 많이 공개돼서 나는 이 경우에 탈락됐다라는 것에 구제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아직까지는 제도가 이렇게 설계돼 있어서 한 금융회사에 5천만 원이 넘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지 전체 빚이 얼마냐는 건 딱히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처럼 1억 2천이 내가 지금 빚이 있는데 탕감은 최소 5천만 원까지는 받게 됐다라는 사례가 당연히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5천만 원이라는 거를 어떻게 판별하냐? 자, 이걸 보시면 새도약은행, 그러니까 하나의 은행이죠. 새도약은행에 A 계좌 2천만 원, B 계좌 4천만 원. 그럼 이분은 계좌는 여러 개이지만 금융회사, 은행은 한 곳이죠. 그러니까 예시로 든 새도약은행이라는 걸 가칭으로 만든 개념인데 이렇게 존재하더라도 채무의 총 합계가 5천이 넘어가죠. 여기 2천에 4천 더하니까 6천만 원이라서 이럴 때는 매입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5천만 원이라는 걸 매입할지 말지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금융회사가 한 곳이냐 여러 곳으로 쪼개져 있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냥 주거래은행 한 곳에서만 빚을 계속 내서 꾸준히 꾸준히 해서 한 곳에서만 거래를 했어. 그러면 이런 분들은 탈락할 가능성이 높고요. 나는 사정상 이곳 저곳 하면서 여러 금융회사를 돌아다녔어. 그러면 5천 넘지 않는 빚이 여러 곳에 쪼개져 있기 때문에 합계가 8천만 원으로 금액이 좀 크더라도 이번 기준에 통과가 되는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내가 1억 2천 뭐 조금 빚이 과한데 혹시나 나도 기준이 될 수 있나? 라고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은 자, 새도약기금 콜센터 있죠. 업무 시간 내에 1600-0705 번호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방금 제가 설명해 드린 게 기준이기 때문에 이분처럼 다중 채무가 있으셔서 난 1억 2천인데도 5천까지는 감면, 탕감을 받을 수 있구나 라는 내용을 분명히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내용은 맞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처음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전쯤에 이 영상에서 그대로 설명해 드린 내용입니다. 근데 이분 질문자님, 자, 구독자님이 댓글로 주신 것처럼 나는 5천 이하라서 5천이 초과되는 금액이라서 아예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가능할 수도 있겠다 라는 내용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같은 내용이지만 영상 업로드해 드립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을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